아버지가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뒤 요양병원에 계신 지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. 간병인을 쓰다 보니 한 달에 250만 원 이상이 들어가고 가족끼리 교대 근무하듯 돌보느라 모두 지쳐 있습니다. 간병보험이 있다면 이런 비용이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. 또 보험사별로 보장 범위가 다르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저나 배우자에게도 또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생각하니 걱정이 큽니다 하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. 네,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보험 중 하나죠. 이계수 전문가님, 이 간병보험은 좀 어떤 기준으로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?
네네. 지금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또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굉장히 긴 간병의 시대에도 함께 맞이했습니다. 저희 주변에서도 보니까 부모님께서 뇌경색이나 또 우리 또 치매로 인해서 간병인을 많이 쓰는 그런 시대가 있습니다. 근데 간병을 쓰다 보니까 한 달에 보통 우리 하루 일당에 간병인 일당이 최저 13만 원을 합니다. 그런데 그 동생의 어머니께서는 코로나가 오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코로나 간병인으로 이렇게 혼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간병인이 하루에 20만 원이었다고 그래요. 그걸 듣고 참 형제가 또 많으면 서로 좀 부담을 하잖아요. 그런데 요즘에 형제가 또 많지를 않아요. 그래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굉장히 또 우리가 간병비 파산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간병인 파산, 간병비 파산. 그래서 우리가 젊었을 때는 건강할 때는 이게 생각이 안 하게 됩니다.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. 근데 나이가 먹어서 이제 내가 우리가 또 어디가 좀 불편하고 질환이 있을 때는 가입하려고 하면 보험회사에서 보면은 거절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건강할 때는 건강해서 가입을 또 저렴하게 해야 되고, 나이가 들어서는 내가 정말 관리를 잘하면서 우리 또 이제 내가 경제가 안 돼, 부모님께서 경제가 안 됐을 때는 우리 자녀분들께서 미리 이렇게 부모님을 가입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요즘에 보면은 간병 있으면서 굉장히 자녀들이 많이 힘들어 하거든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부모님의 간병비, 그리고 내 간병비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경험인데요. 저는 이제 허리 디스크가 이제 파열이 되면서 굉장히 꼼짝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. 그런 일수가요. 그래서 간병인을 좀 쓰게 됐었거든요. 병원에서요. 그런데 이게 제가 그때는 간병인 보험을 들지를 않았었어요. 가입을 못했어요. 그리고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간병비를 굉장히 좀, 가입을 했는데 지금은 허리 관리도 좀 잘하면서 무슨 일이 있으면 간병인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걱정도 덜 되고 좀 든든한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기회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부모님께 간병비도 좀 해드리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